자, 수능 기출문제입니다. 이런 종류의 문제는 해마다 나옵니다. 좀 난이도가 높습니다. 에이비가 일입니다. 각 B가 구십 도입니다. 직각삼각형이네요. 각 C를 이등분했어요. 직선과 선분 에이비의 교점을 D라고 합니다. 각 이등분선과 교점 D. 그 다음에 중심이 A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요 에이디입니다. 에이디인 원을 그려줍니다. 그때 선분 에이씨와의 교점이 E입니다. 그러면 부채꼴 에이디이가 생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 문장을 읽고 이 도형과 매치를 시키면서 이 도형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때 생기는 이 부채꼴의 넓이가 S세타, 얘가 S 세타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요 B에서 요 E까지 연결해 삼각형 비씨이, 이 넓이를 여기를 T세타, 자 이렇게 잡아줬군요. 그러니까 세타로 표현하라 이거죠. 그것의 T세타분의 S세타의 제곱에 세타가 영으로 갔을 때 극한값을 구하라. 그럼 나는 이 S세타, T세타의 넓이를 세타로 표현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주어진 조건 갖고 넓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세타를 구하는데 부채꼴의 넓이는 중심각이 세타 라디안이고 반지름이 R이었을 때 이 호의 길이는 배웠잖아요. R세타. 그죠? 넓이 S는 뭐죠? 바로 이분의 일 R제곱 세타. 그 다음에 이분의 일 R 곱하기 R세타니까 L. 이렇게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러면 나는 에이디를 알아야 돼. 이 에이디, R이 에이디잖아. 이것의 R이 에이디잖아. 그럼 에이디를 어떻게 표현하지? 이제 이게 문제인데, 먼저 저 우리는 음, S세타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이분의 일 곱하기 아, 에이디, 에이디의 제곱 곱하기 세타, 세타. 그럼 저 에이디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 이게 문제인데, 음, 여기서 문제에서 에이비는 일이라고 그랬어. 여기서 A에서 B까지 이 길이가 일이라고 그랬어. 그러면 나는 삼각 B에 의해서 탄젠트 세타는 뭐지? 선분 에이비분의 선분 에이비분의 선분 비씨가 되겠죠. 그죠? 선분을 생략할게요. 그럼 선분 에이비가 일이기 때문에 선분 비씨 얘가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쓸게요. 이렇게. 선분 비씨다. 됐어요? 그러면 이 선분 비씨가 뭐라고요? 탄젠트 세타가 되는 거랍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요. 빗변 선분 에이씨분의 어, 그 다음에 윗변 선분 에이비, 삼각비 알고 계시죠? 빗변분의 빗변분의 밑변이 코사인 세타지 않습니까? 그때 요 에이비가 일이기 때문에 어? 어, 그러면 A, 에이씨는 선분 에이씨는 뭐가 됩니까? 어, 역수죠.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지 않습니까? 이 코사인 세타분의 일은 바로 뭐가 되죠? 시컨트 세타가 되는 겁니다. 됐죠? 그랬을 때 이의 길이는 시컨트 세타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리고 피타고라스 일, 일의 제곱 플러스 탄젠트 세타의 탄젠트 제곱 세타는 시컨트 제곱 세타. 한 번 타면 시커매진다. 기억나시지 않습니까? 관계 다 가르쳐 드렸어요. 이렇게 물고 물립니다. 추워도 의심이 없어요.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까지 파악했어, 지금. 음. 그럼 난 에이디를 구하고 싶은 거야. 저 에이디를 도대체 어떻게 구하지? 에이디를 세타로 표현하고 싶은 겁니다. 어. 근데 여기서 각의 이등분선을 왜 줬지? 각의 이등분선? 우리는 중학교 도형으로 갑니다. 이래서 이제 도형이 어려운 겁니다. 중학교 도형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계속 어 뭐 고등학생이 꼭 알아야 할 중학도형 세 강짜리 무료로 특강을 올려놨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지 않습니까? 어, 여기가 삼각형 음, A, B, C가 있었을 때 요 각에 이등분선이 있습니다. 만나는 점이 D입니다. 그때 뭘 만족합니까? A, B 대 에이씨는 비디 대 디씨다. 요거. 그래서 선분 에이비 대 선분 에이씨는 선분 비디 대 선분 디씨다. 요거 고등수학 상에서 내분점 외분점 할 때 이걸 이용해서 많이 문제를 풀었던 기억이 날 겁니다. 어, 이걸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요거 이해, 이해되시죠? 그러면 저기서 뭐가 있냐면 선분 에이씨 대 선분 비씨는 선분 에이디 대 선분 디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거 대 이거는 요거 대 요거다. 그대로 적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선분 에이씨가 C 이제 요거 요거 뭐 내항끼리 곱이고 외항끼리 곱이니까 선분 에이씨가 시컨트 세타입니다. 곱하기 선분 디비는 모르겠어. 그냥 있어 너. B 곱해준 거 선분 비씨와 에이디를 곱하니까 비씨가 뭐지? 비씨가 탄젠트 세타입니다. 선분 에이디는 뭐지? 내가 찾고 싶은 에이디입니다. 요렇게. 그죠? 그러면 난 에이디로 표현하고 싶어. 근데 요 A, 디비는 요 디비는 일에서 에이디를 뺀 거잖아. 일에서 에이디를 뺀 거잖아. 그러니까 요 디비가 일 마이너스 에이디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걸 전개시켜주면 자, 시컨트 세타 마이너스 시컨트 어, 세타 선분 에이디는 바로 뭐가 됩니까? 자, 탄젠트 세타 선분 에이디 되는 거 맞겠죠? 그러면 요거 요거 이항시켜줍니다. 그러면 시컨트 세타는 세타는 이거 더해주니까 시컨트 세타 에이디분의 탄 세타 에이디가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어허. 그러면 시컨트 세타 에이디로 묶어줍니다. 묶어주면 시컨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가 된다는 사실. 여기까지. 음. 여기까지 됐죠? 여기까지 정리하고 그럼 난 에이디를 표현하기 위해서 선분 에이디는 이 에이디 자, 자체가 복잡하네요. 에이디는 이렇게 되겠네요. 시컨트 세타 플러스 탄젠 세타분의 자 시컨트 세타가 되는 겁니다. 복잡하잖아요. 간단하게 정리. 그러면 얘는 시컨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일 플러스 얘는 코분의 사 코사인 세타분의 그다음에 사인 세타 분의 얘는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지 않습니까? 분모 분자를 코사인 세타로 곱해주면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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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니까 얘가 뭐가 돼? 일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얘는 일이다. 얘가 에이디를 이렇게 찾아주는 겁니다. 선생님이 꼼꼼하게 풀어주고 있, 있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선분 에이디가 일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일이다. 요걸 찾아낸 겁니다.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그 다음에 요거 어, 에이디의 제곱이니까 곱하기 일 플러스 사인 세타의 제곱분의 이것은 세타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이게 S세타다. 에이디의 제곱인 거니까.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죠? 그래서 S세타를 구해냈습니다. 그 다음에 T세타를 찾습니다. T세타는요, 삼각형 요, 요것의 넓이입니다. 우리는 삼각함수에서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세타였을 때 넓이 S는 어떻게 구했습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 B 곱하기 사인 세타. 요거 기억나십니까? 내가 배웠던 공식들 끄집어내셔야 돼. 적용시켜야 돼. 선생님, 근데 얘는 각을 모르잖아요. 아, 이렇게. 얘가 구십 도야. 얘가 세타야. 삼각형의 내각이, 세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거든요. 그럼 얘가 구십 도니까 이 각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얘 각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할 수 있겠죠. 두 개 합해주면 구십 도니까. 됐죠? 그러면 난 저기서 저 넓이 T세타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선분 C, 선분 C 이거 곱하기 선분, 선분 비씨, 비씨 곱하기 사인 세타. 그러니까 각 C, 각 C인데 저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음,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나는 여기서 이분의 일 선분 씨이는 시컨트 세타에서 에이이를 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저 에이이는 뭐랑 똑같아? 요 에이디랑 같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시컨트 세타, 시컨트 세타 마이너스 그 다음에 아까 A, 선분 에이디가 어디 있습니까? 선분 에이디가 어, 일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일이 선분 에이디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걸 빼준 게 바로 선분 C가 될 것이고 곱하기 선분 비씨는 뭐죠? 비씨는 탄젠 세타.
그 다음에 곱하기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이분의 파이 곱하기 홀수배니까 뭐로 바뀌어? 코사인, 코사인 세타로 바뀌면서 몇 사분면? 일 사분면이니까 부호가 똑같죠. 각의 변환. 그러니까 코사인 세타와 같습니다. 됐죠? 근데 이 탄젠 세타는 코사인 세타와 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니까 약분 딱 돼버리면 얘가 뭐다? 사인 세타다. 자, 이게 T세타다. 아, 여기까지 됐어요? 그래서 S세타와 T세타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걸 가지고 이젠 극한값만 구하면 됩니다. 중학교 도형 나왔죠? 우리가 직사삼각형 나왔죠? 삼각비 나왔죠? 삼각함수의 각의 변환 나왔죠? 그죠? 부채꼴의 넓이 나왔죠? 이런 것들 다 통합시켜서 풀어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고요. 이제 극한값을 구해보면 어, 그대로 대입해서 계산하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limit, 이제 여기에 이제 문제인데 하, 요 계산도 쉽지가 않아요. 어? 플러스로 갔을 때, 자, T세타, 자, 집어넣습니다. 이거 집어넣습니다. 이분의 일, 그 다음 사인 세타인데 우리가 시컨트까지 들어가 있으면 이제 골치 아프니까 저것을 시컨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잖아요. 통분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사인 세타로 통분을 딱 시켜버리면 이 가로수를 통분하고 있는 겁니다. 코사인 세타가 일인 거니까 일 플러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 얘가 코사인 세타 이렇게 통분이 되겠죠. 이렇게. 그런 상태에서 S세타의 제곱이에요. 그러니까 네 배에 일 플러스 사인 세타의 네 제곱이 될 것이고 그것분의 자 세타의 제곱이 되는 거랍니다. 야, 요거 이제 많이 헷갈립니다. 방향 잡기 어렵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요게 하나가 죽어요. 어떻게 죽냐면 요게 하나가 죽어요. 이렇게. 얘가 얘 세제곱이 되는 겁니다. 요렇게. 어, 여기까지 되셨죠? 오케이. 자, 그런 상태에서 번분수니까 얘를 그냥 하나로 딱 정리를 딱 해볼게요. 깔끔하게. 번분수 헷갈리니까 세타가 자, 영 플러스로 갑니다. 그때 음 이렇게 되겠죠? 요 이도 이거 이것도 하나 죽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약분됩니다. 그러면 내항끼리 곱인 거니까 여기에 사인 세타, 아, 두 배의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사인 세타의 몇 제곱? 세제곱. 요거 들어오고 요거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얘 일 플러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 자 코사인 세타, 이거 분의 분자가 세타의 제곱 곱하기 자 코사인 세타, 요거 딱 남습니다. 요렇게 번분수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아, 만만치 않아요. 여기서 우리는 뽑아낼 수 있는 게 우리가 이제 그 공식으로 갖고 있는 게 있잖아요. 몇 가지가. 응? 그걸 뽑아내는 겁니다. 이분의 일 있겠고 곱하기 확실한 것은 사인 세타분의 세타, 얘 극한값은 일인 게 확실하잖아요. 사인 세타분의 세타. 그죠? 음. 그 다음은 곱하기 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일 플러스 사인 세타의 세제곱분의 여기에 코사인 세타. 얘는 세타가 영 집어넣어주면 일이고 영 집어넣으면 일인 거니까 이 극한값 일이에요. 부정형이 아니에요. 그냥 대입하면 되는 겁니다. 요거 끄집어낼 수 있겠고 남는 건 뭐가 남습니까? 우리가 일 플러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분의 우리는 세타가 하나가 남아. 이렇게. 음. 이렇게 정리. 이렇게 됐습니까 이게? 그랬을 때 얘가 얼마? 극한값 일이고 이놈의 극한값 얼마? 세타에다 영 집어넣으니까 사인 세타는 영이고 그럼 일 더하기 일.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일, 이랬으니까 일, 일분의 얘가 코사인 세타가 얼마, 코타, 코사인 영이 얼마죠? 일. 그러니까 일분의 일인가 이 극한값이 일이 되는 겁니다. 얘도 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집어넣으면 일분의 일인 거니까 일. 얘가 문제인데 영을 집어넣었더니 일, 영, 일. 분모가 영이야. 영분의 영꼴입니다. 영분의 영꼴. 이걸 또 변형시켜서 극한값을 구하시면 되겠는데 영분의 영꼴인데 어, 로피탈 미분 때려. 삼각함수 미분 배웠잖아요. 그래서 나는 여기서 얘를 limit 세타가 자, 영 플러스로 갔을 때 이것만 볼게. 이것만 딱 볼게. 분모 미분. 영분의 영꼴이니까. 그러면 일은 미분하면 영 될 것이고 사인 세타 미분해주면 코사인 세타가 될 것이고 코사인 세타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니까 플러스 사인 세타가 될 것이고 세타 미분하면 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놈의 극한값 똑같습니다. 따라서 영 대입하니까 코사인 영은 일이죠. 얘는 영이죠. 그러니까 일분의 일인 건 극한값 일이다. 이것도 극한값 일이다. 이렇게 해서 내가 구할 계산은 얼마입니까? 앞에 이분의 일 있겠고 전부 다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인 거니까 극한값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해서 이 문제의 정답 이분의 일이다 라고 골라내시면 되겠습니다. 와, 이걸 집어넣고 하나 약분시켜놓고 이게 쭉 하기가 쉽지가 않았죠. 그러나 못할 것도 없습니다. 이 계산력이 좀, 이 정도는 계산력을 갖고 계셔야 되고 이것을 로피탈 쓰기 싫다라면 세타로 나눠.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세타분의 일 플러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분의 일 이렇게 본문수로 만들어 놓고 얘는 세타분의 자 사인 세타 플러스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 어, 이게 코사인 세타죠. 코사인 세타분의 일 이렇게 해서 이놈의 극한값 일이고 이놈의 극한값 또 찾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니까 분자 분모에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를 곱해가지고 사인 세타로 바꿔주는 거지. 그럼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바로 사인 제곱 세타잖아.
그래서 사인으로 바꿔서 극한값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렇게 해서 찾아줘도 좋습니다. 근데 손 로피탈 쓴 거예요. 다시 한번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 자, 요, 요거 보시면 요거 보시면 음, 요거 보시면 다시 정리할게요. 이걸 딱 봤을 때 숨어있는 조건 총정리 들어갑니다. 도형을 보고 어? S세타, T세타 구하라고 했죠. 그럼 부채꼴의 넓이니까 에이디, 반지름의 길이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이걸 구하기 위해서는 얘가 일이라는 조건 갖고 직각삼각형이니까 삼각비에서 탄젠트 세타, 요거 시컨 세타 찾아내야 됩니다. 그쵸? 그렇게 해서 이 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우리는 중학교 도형 얘, 얘분의 얘는 얘분의 얘다. 이걸 이용해서 나는 요 에이디를 세타로 표현해 준 겁니다. 그래서 그 에이디를 표현하고 S세타의 넓이를 구했고, 그 다음에 T세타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요 세타가 중심각이고 요 이 두 개를 안다라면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삼각형의 삼각비로 넓이 내는 공식을 이용해서 그 다음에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 파이 빼기 세타 이렇게 이용해서 우리가 T세타를 구해낼 수 있겠다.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자 요걸 가지고 요렇게 극한값을 계산해내는 능력까지 여러분이 뭐가 필요한지, 이게 수능 기출 문제다. 뭐가 필요한지를 여러분이 깨달아라. 그리고 준비해라. 됐나요? 오케이!